여러분은 인생을 바꾸고 싶을 때 무엇을 가장 먼저 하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 계획을 선포하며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결심을 알릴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란 시끄럽고 극적이며 외부적으로 증명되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수없이 다짐하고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러분의 현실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 걸까요? 왜 우리는 항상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 같은 무력감에 시달릴까요? 문제는 우리가 변화의 본질을 완전히 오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변화, 현실을 근본적으로 재창조하는 변형은 외부의 요란한 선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깊은 곳, 바로 여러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고요한 혁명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침묵의 변형이라고 부릅니다. 이 개념은 가장 강력한 개인적 변화가 대중의 인정이나 선언 없이 은밀하게 일어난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위해 더 많은 행동을 하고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는 낡은 패러다임의 접근 방식입니다. 진짜 변화는 양자적 도약의 성격을 띱니다. 그것은 점진적인 개선이 아니라 존재의 근본적인 전환입니다. 이 과정은 여러분의 신경계와 내면의 정체성이 보이지 않게 재구성되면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외부 세계에 어떤 행동을 취하기 훨씬 전에 여러분 존재의 에너지적 설계도 자체가 먼저 바뀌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비밀입니다. 그들은 열매를 바꾸기 위해 나무심만 흔들고 있지만 진정한 변화는 보이지 않는 뿌리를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변화를 세상에 알리고 싶어 하는 충동을 느낄 때 그것은 사실 내면의 불안감과 자기 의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외부의 인정과 지지를 통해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확인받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자신의 힘을 외부로 유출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창조의 힘은 내부에 머무를 때, 고요함 속에서 응축될 때 가장 강력해집니다. 오늘 우리는 왜 침묵이 여러분의 현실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 고요한 힘을 사용하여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당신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양자 물리학과 신경과학, 그리고 고대의 지혜를 통해 그 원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고요한 변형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여러분의 에너지와 주파수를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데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에 따르면 우주의 모든 것은 본질적으로 에너지이며 각기 다른 주파수에서 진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감정, 신념 역시 고유한 에너지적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호가 바로 여러분이 양자장, 즉 모든 가능성의 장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외부의 행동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송출하는 에너지 신호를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고 싶다면 먼저 그 현실에 상응하는 주파수와 공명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역학의 공명 원리입니다. 여러분이 부와 풍요를 원한다면 결핍의 주파수가 아닌 풍요의 주파수에서 진동해야 합니다. 사랑과 조화로운 관계를 원한다면 외로움이나 원망이 아닌 사랑과 감사의 주파수를 송출해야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현재 현실에 의해 감정이 지배되도록 내버려 둔다는 것입니다. 통장 잔고가 비어 있으면 결핍을 느끼고, 몸이 아프면 고통을 느끼고, 관계가 삐걱거리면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렇게 현재의 현실이 만들어내는 감정에 갇혀 그 감정과 동일한 주파수를 계속해서 양자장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 결과 양자장은 여러분의 신호에 충실하게 응답하여 더 많은 결핍, 더 많은 고통, 더 많은 외로움을 현실로 가져다 줍니다. 이것이 바로 현실에 의해 현실이 창조되는 덫입니다. 고요한 변형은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것입니다. 외부 상황과 상관없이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의 감정을 지금 이 순간 느끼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원인이 아닌 결과로서의 삶을 멈추고 결과를 창조하는 원인이 되는 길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눈을 감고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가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껴보세요. 그 감사의 느낌, 그 자유의 느낌, 그 풍요와 건강의 느낌을 온몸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몸이 그 새로운 감정을 화학적으로 기억할 때까지, 그것이 익숙한 상태가 될 때까지 반복하세요. 이 과정이 바로 보이지 않는 내면의 재구성이며 여러분의 신경계가 말 그대로 새로운 미래에 맞춰 다시 배선되는 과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진정한 연금술입니다. 이 과정이 왜 어려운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여러분의 정체성과 잠재의식의 강력한 저항이 있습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 하루의 95%는 잠재의식에 의해 좌우됩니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평생에 걸쳐 반복해온 생각, 감정, 행동 패턴의 집합체이며 이는 우리의 신경계에 깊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익숙한 자아 또는 정체성입니다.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나는 이제 풍요로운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결심하더라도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지난 수십 년간 축적된 나는 부족해, 돈은 벌기 어려워 라는 신념과 감정적 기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말 그대로 결핍이라는 화학적 상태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면 몸과 잠재의식은 익숙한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불안감, 의심, 자기 비판과 같은 감정들이 바로 그 신호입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변화를 외부에 선포하는 이유가 바로 이 내면의 저항을 이겨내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지지와 인정을 통해 잠재의식의 저항을 억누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변화를 선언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대부분 여러분의 과거 정체성을 기준으로 반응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새로운 모습을 믿지 않거나 심지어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외부의 부정적인 반응은 여러분 내면의 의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결국 잠재의식의 낡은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이 낡은 정체성을 조용히 그리고 완전히 놓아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마치 뱀이 허물을 벗듯이 과거의 당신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이 과정은 누구의 허락이나 이해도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오직 당신과 우주 사이의 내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과거의 감정적 기억에 반응하지 않기로 선택해야 합니다. 낡은 습관, 낡은 생각, 낡은 관계에 에너지를 주지 않음으로써 그것들을 굶겨 죽여야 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침묵 속에서 낡은 자아를 해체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쟁이 아니라 조용한 항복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당신으로 살기를 거부하는 고요하지만 단호한 결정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급진적인 내면의 전환을 이룰 수 있을까요? 핵심은 고요한 의식과 침묵의 의식을 통해 새로운 존재 상태를 체화하는 것입니다. 양자 물리학의 이중 슬릿 실험은 우리에게 놀라운 통찰을 줍니다. 관찰 행위 자체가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입니다. 전자는 관찰되지 않을 때는 파동처럼 모든 가능성으로 존재하지만 관찰되는 순간 입자처럼 하나의 현실로 고정됩니다. 여러분의 고요한 의식이 바로 이 관찰자입니다. 여러분이 외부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원하는 미래의 현실에만 집중할 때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의 파동 중에서 하나의 현실을 선택하여 붕괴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힘든 노력이 아니라 명료한 의도를 가진 집중입니다. 이것을 실천하기 위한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 첫째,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대신 10분에서 15분 동안 조용히 앉아 여러분이 되고 싶은 새로운 자아로 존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것은 단순히 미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의 당신이 되어 지금 이 순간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 그 사람이 가지는 생각, 그 사람의 호흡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실제 경험과 생생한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이 침묵의 의식을 통해 여러분은 뇌와 신경계의 새로운 미래를 위한 신경회로를 실제로 구축하게 됩니다. 이것이 후성유전학의 원리입니다. 여러분의 감정 상태가 유전자 발현을 변화시켜 몸을 말 그대로 새로운 현실에 맞게 바꾸는 것입니다. 둘째, 여러분의 새로운 정체성과 일치하는 사람들과 조용히 어울리세요.
굳이 여러분의 목표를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그들의 에너지와 주파수 안에 머무르세요. 양자 얽힘의 원리처럼 에너지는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이 존경하고 닮고 싶은 사람들의 에너지와 공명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그들의 주파수에 동조하게 됩니다. 이것은 말로 배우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학습 방식입니다. 셋째, 침묵 속에서 행동하세요. 새로운 사업을 구상 중이라면 완성되기 전까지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했다면 결과가 나타나기 전까지 자랑하지 마세요. 아이디어나 계획은 가장 연약한 에너지 상태입니다. 외부의 의심이나 비판이라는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는 순간 쉽게 사라져 버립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를 말로 쏟아내는 대신 행동으로 응축시키세요. 고요함 속에서 여러분의 비전을 키우고 그 에너지가 충분히 무르익었을 때 세상은 여러분의 말이 아닌 결과물을 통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 이 개념을 더욱 확장하여 내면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진정한 변형의 핵심은 생각과 감정, 그리고 몸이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상태, 즉 내적 일관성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는 풍요롭다고 생각하지만 가슴으로는 여전히 불안과 결핍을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은 우주에 혼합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뇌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지만 심장은 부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두 신호가 서로를 상쇄시켜 결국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심장은 뇌보다 수천 배 더 강력한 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따라서 현실 창조에 있어 감정의 역할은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변화하고 싶다면 생각과 감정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치된 생각과 감정을 몸이 완전히 믿고 따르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존재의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이 내적 일관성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은 바로 외부 검증에 대한 욕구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변화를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순간 여러분은 무의식적으로 그들의 의견에 자신의 내적 상태를 의존하게 만듭니다. 만약 그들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잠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부정적으로 반응하면 여러분의 내적 일관성은 즉시 무너집니다.
여러분은 외부 세계의 반응에 따라 춤을 추는 꼭두각시가 되어버립니다. 침묵은 이 의존성의 사슬을 끊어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변화를 오직 내면의 비밀로 간직할 때 여러분은 외부 세계로부터 자신의 새로운 존재 상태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마치 온실 속에서 연약한 묘목을 키우듯이 여러분의 새로운 정체성이 외부의 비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충분히 강해질 때까지 고요함 속에서 보호해야 합니다. 고대의 영적 가르침들은 이 원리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네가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골방과 침묵은 바로 외부 세계와의 단절, 그리고 내면의 신성한 공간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의 소망과 비전은 바로 이 은밀한 곳에서 잉태되고 길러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과제는 명확합니다. 외부 세계가 어떻게 보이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상관없이 내면에서 선택한 새로운 존재 상태를 끈질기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음악이 99크손 보숭 고무하르츠에서 나온다면 99크손 8미어하스나 100.0미어하르츠에 머물면서 왜 음악이 들리지 않냐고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정확히 99.09미어하르츠에 주파수를 고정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내적 일관성이 바로 그 정확한 주파수이며 침묵은 그 주파수를 외부의 잡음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이제 이 모든 원리를 여러분의 일상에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과 습관이 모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고요한 변형의 원리를 심어보세요. 첫째, 하루를 의도적인 침묵으로 시작하고 마무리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세상의 요구에 반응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 자신의 내면과 연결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시간 동안 여러분은 그날 하루를 어떤 에너지와 주파수로 살아갈 것인지 의식적으로 선택합니다. 오늘은 감사의 주파수에서 살겠다. 오늘은 풍요의 존재가 되겠다와 같이 명확한 의도를 설정하세요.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하루 동안의 일들을 분석하고 걱정하는 대신 이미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잠드는 연습을 하세요.
미래의 현실에서 잠들고 미래의 현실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둘째, pattern interrupt 기술을 사용하세요. 하루 동안 낡은 생각이나 감정이 불쑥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조용히 알아차리고 의식적으로 멈추는 연습을 하세요. 예를 들어 돈에 대한 걱정이 올라오면 속으로 취소라고 말하고 즉시 여러분이 감사하게 여기는 세 가지를 떠올리는 겁니다. 이것은 낡은 신경 회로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을 멈추고 새로운 신경 회로로 에너지를 전환하는 강력한 훈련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필요 없이 여러분의 내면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작은 혁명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조용히 그리고 완전히 놓아주기로 결심할 수 있는 낡은 정체성의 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믿음인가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는 감정인가요? 아니면 세상은 위험한 곳이다 라는 생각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댓글에 적지 마세요. 이 영상이 끝나면 조용한 곳으로 가서 오직 여러분 자신에게만 답해보세요. 그 낡은 정체성을 종이에 적고 그것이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님을 선언하며 조용히 태워버리거나 찢어버리세요. 이것은 상징적인 행동이지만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변형은 지금 이 순간, 이 고요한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이 여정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은 아마도 여러분의 내면은 변화했지만 외부 현실이 즉각적으로 따라오지 않을 때일 것입니다. 이때 의심과 조바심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이 모든 게 그저 헛된 상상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는 지점입니다. 이 시기를 이해하기 위해 씨앗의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땅에 씨앗을 심었을 때 다음 날 바로 거대한 나무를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은 씨앗이 땅 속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는 변화를 겪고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뿌리를 내리고 껍질을 깨고 싹을 틔우기 위한 내적인 재구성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물을 주고 햇빛을 제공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정체성이 바로 그 씨앗입니다.
여러분이 내면에서 새로운 존재 상태를 선택하고 유지할 때 여러분은 양자장이라는 보이지 않는 땅에 새로운 씨앗을 심은 것입니다. 외부 현실에 즉각적인 변화가 없다고 해서 과정이 작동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주는 여러분의 새로운 신호에 맞춰 에너지를 재배열하고 사람과 기회와 상황을 재구성하는 보이지 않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이것을 신성한 지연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여러분의 유일한 임무는 새로운 존재 상태를 흔들림 없이 유지하는 것입니다. 낡은 현실이 여러분을 유혹하며 이게 너의 진짜 모습이야 라고 속삭일 때 조용히 미소 지으며 아니, 그건 과거의 나일 뿐이야 라고 내면으로 답하세요. 이것은 의지력의 싸움이 아니라 새로운 주파수에 머무는 연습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낡은 현실의 드라마에 참여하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중립적인 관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의심이 들 때마다 여러분의 비전이 이미 이루어진 순간을 다시 한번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그 감정이 바로 여러분의 닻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이 진실이며 현재의 3차원적 현실은 그저 과거 생각의 잔상, 즉 메아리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미래의 원인에 충실해야지 과거의 결과에 반응해서는 안 됩니다. 이 침묵의 기간을 견뎌내고 새로운 존재 상태를 꾸준히 유지하면 어느 순간 마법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모든 조각이 갑자기 제자리를 찾은 것처럼 외부 현실이 여러분의 내면 상태와 일치하기 시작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회가 찾아오고 적절한 사람들이 나타나며 문제들이 저절로 해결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무슨 좋은 일이 있냐고 묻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는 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단지 여러분의 변화된 결과, 즉 여러분 존재의 고요한 파문이 만들어낸 새로운 현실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의 변형이 가진 진정한 힘입니다. 우리는 오늘 진정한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패러다임 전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변화는 외부를 향한 요란한 선포가 아니라 내면을 향한 고요한 헌신입니다. 그것은 더 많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존재가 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양자적 창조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이 빚어내는 내적 일관성은 우주가 응답할 수밖에 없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침묵 속에서 증폭되고 보호될 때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변화를 외부에 알리고 인정받으려는 순간 여러분은 창조의 힘을 스스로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변형 과정은 그 누구의 이해나 허락도 필요 없는 당신과 우주 사이의 신성하고 내밀한 계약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과거의 당신으로 존재하는 것을 멈추는 순간 우주는 여러분에게 새로운 미래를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낡은 정체성, 낡은 이야기, 낡은 감정에 더 이상 에너지를 주지 마세요. 그것들을 조용히 떠나보내고 여러분이 되고자 하는 새로운 존재를 위한 공간을 만드세요. 이 과정은 인내심을 요구합니다. 씨앗이 땅 속에서 보이지 않는 시간을 보내듯 여러분의 현실에도 변화가 나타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외부 세계는 여러분을 시험할 것입니다. 낡은 현실은 끊임없이 여러분을 과거로 끌어당기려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임무는 그 모든 소음 속에서도 묵묵히 그리고 끈질기게 여러분이 선택한 새로운 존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의심을 믿지 말고 여러분의 비전을 믿으세요. 오늘부터 세상에 증명하려 애쓰지 마세요. 여러분의 계획을 설명하려 하지도 마세요. 그저 조용히 새로운 당신이 되십시오. 여러분의 내면에서 새로운 자아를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그 고요함 속에서 여러분의 신경계는 재구성되고 여러분의 유전자는 새로운 신호를 받으며 여러분의 에너지장은 새로운 현실과 공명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은 주변의 모든 것이 변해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을 다르게 대하고 새로운 기회들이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성공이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진 것처럼 보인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직 여러분만이 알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수많은 밤과 낮 동안 세상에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이 묵묵히 지켜온 내면의 변화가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라는 것을. 여러분의 침묵이 우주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언어입니다. 이제 그 언어로 여러분의 새로운 현실을 써내려갈 시간입니다.